음, 이것도 오늘 어, 이거는 뭐 데일리팜, 데일리팜인데 아, 유럽 열 개, 미국 여섯 개 출격, K 시밀러 영토 확장에 속도를 내고 있다. 그래서 삼성바이오에피스와 셀트리온을 같이 보내줬어. 뉴스에 내보내줬고요. 어, 삼성바이오에피스가 미국 세 개, 유럽 다섯 개. 아, 셀트리온이 미국 세 개, 유럽 다섯 개. 거의 뭐 어, 같은 종목 수죠. 근데 매출은 훨씬 더 셀트리온이 많죠. 그죠? 그리고 미국 시장을 계속 어, 두드리고 있고 이미 이제 유럽에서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직판을 선언하고 시작했고 미국도 이제 직판 체제로 가기 때문에 자꾸 이제 이게 희망회로가 될 수 있는데 근데 우리가 뭐 무턱대고 희망회로를 돌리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누구들은 뭐 셀트리온에 투자하지 않은 이제 한 발짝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볼 때는 셀트리온 투자자들이 뭐 셀빠니 서정진 빠니 아, 틀딱이라느니 그런 또 험한 욕을 험한 어, 소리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 멍충이들아, 내 돈 내가 투자하고 어떤 파이프라인이 있고 어떻게 미국에 진출하고 있고 어떻게 에프디에이 허가 내고 어떻게 임상 삼 상 시작하고 완료하고 있는 이런 팩트에 근거한 희망 회로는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고 아, 뭐 파이프라인 한 개야. 그런 어, 허접한 바이오 기업이 아니잖아요, 셀트리온이.